여보, 대나무 간식 챙겼어?
여보, 혹시 몰라서 비상용 대나무 잎 십 킬로그램 더 넣음.
우와, 형아, 우리가 날고 있어.
대한항공 케이알 칠백구십팔 파리행 항공이 곧 출발합니다.
내 무릎.
아, 죄송해요. 저희 남편이 좀 커서.
<laughs> 저 판다 배우 연기 잘하네.
형아, 내가 이긴다. 타다다다다.
음, 파리 공기는 무화과 다르군. 크루아상 냄새가 나.
우와, 저기 엄청 큰 철로 만든 죽순이 보여요.
나의 뮤즈여, 조금만 더 버티시오.
여보, 나 너무 너구리처럼 그리는 거 아니에요? 엄마, 이거 거대한 보석 같아. 반짝반짝해.
안에 대나무를 숨겨둔 외계인 판다가 살고 있을지도 몰라. 나와라!
정말 마법의 성 같구나. 오, 냄새는 아주 강력한데 맛은 일품이군. 그래도 대나무가 최고야.
자, 찍는다. 김치! 아니, 죽순. 파리야. 정말 즐거웠어. 다음에 또 올게.